제가 건국대학교 비동일 계열로 최초 합격을 하게 되었는데 다 커트. <laughs> 아, 근데 잠깐만, 아, 이거 진짜 갑자기 머리가
지금 시작했어 이미.
아, 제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물리학과에 합격한 이윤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동물자원학과에 합격한 윤태민이라고 합니다.
우선 저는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코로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학교가 대면을 해서 우선은 학원보다는 학교를 다니는 게 더 중요했기에 평일에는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학원은 비대면으로 수업을 듣고 학교 수업이 없는 주말에는 이제 대면 수업을 하는 학원에 왔습니다.
저의 공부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학교를 같이 병행하면서 학원 수업도 같이 듣고 그렇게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하루 일과는 이제 아침 일찍 학원에 등원해서 이제 점심을 먹고 하루 종일 이제 자습을 하고 학교 수업도 같이 줌 수업을 틀어놓고 저녁 수업을 듣기 전까지 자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 수업을 듣고 집에 감으로써 그렇게 공부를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는 식으로 했고요. 조교님들과 선생님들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고민 상담을 하고 또 많은 정보들을 얻어가면서 공부를 열심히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건국대학교가 동일 계열을 선호하는 학교로 되게 유명한데 제가 최초 합격을 한 걸 보면은 확실히 건국대학교에서 출제되는 이제 시험을 이제 잘 풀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이제 코로나가 심해지기 때문에 면접이 폐지되고 자소서를 이제 비중성을 높여야 되는데 이제 자소서 같은 경우는 이제 학원에서 원장님께서 이제 여러 가지의 많은 정보를 주시기 때문에 저의 경험을 토대로 여러 가지의 그 내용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서 되게 편하게 수험생활을 보내, 아니, 시험을 보고, 아니, 깔끔하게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동일 계열로 지원하게 되어서 최초 합격을 한 이제 학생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했듯이 이제 건국대에서는 동일 계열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전부터 제가 굉장히 열망했던 학교 중에 건국대여서 이제 제가 본 과에 지원할 때 되게 학교에 대한 정보를 많이 찾아봤습니다. 건국대가 다른 대학교와 다르게 자소서라는 거를 작성해야 되는데 저는 거기다가 최대한 제가 여기를 들어가고 싶다는 열망을 포부를 적고 되게 열심히 이제 거기 들어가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나름 저만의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른 지금 공부하는 친구들 중에서 어떤 대학교에 동일과로 지원할 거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건국대를 지원하신 걸 저는 굉장히 추천드리는 입장이고, 우리 윤재야, 너는 이제 건국대 합격했잖아.
네.
근데 이제 합격한 이제 기분이 어때?
너무 좋고 일단은 나만의 그 취미 활동 같은 일들과 이제 제가 평소에 되게 수험생활 때 공부하고 싶었던 이제 공부들을 이제 맘 편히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형은 어때요?
나는 지금 여기 앉아 있는 게 기적이야. 나 진짜로. 근데 여기 앉아서 이런 얘기 할 수 있었던 거는 일단 나도 그만큼 엄청나게 뼈저리게 노력을 했고 일단 합격을 했기 때문에 너무 행복한 거야 지금. 무엇보다도 내가 행복한 만큼 부모님도 행복해 하시더라고. 나는 지금 1년을 저 후회 없이 보내온 것 같아. 그래서 이 자리가 굉장히 의미 있고 그냥 그랬던 것 같아.
음, 네.
지금 기분도 좋고. 그래. 그럼 넌 이제 앞으로 이걸 보고 있는 영상 친구들 후배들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이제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네. 하나 진짜 되게 중요한 게 있는데 저는 이제 편입 시험이 이제 길기도 하고 이제 시험 보러 다닐 때도 정말 지칠 수가 있거든요.
어, 말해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운동을 이제 평소에도 꾸준히 하는 거를 정말 추천해 드립니다. 이제 형은 이제 또 후배들에게 어떤 말씀을?
야, 너가 이렇게 교훈적인 얘기하면 내가 <laughs> 어.
아예 그냥 편하게 편하게.
지금 김영 편입학원 평촌 캠퍼스 다니는 학생 여러분들 너무나도 좋은 선택을 하신 거고 정말 좋은 선생님들도 만나서 좋은 이렇게 같이 공부하면서 주변 친구들이랑도 이제 같이 이제 실력도 쌓고 끝까지 정말 열심히 하는 분들이 되게 좋은 결과를 맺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무시 못하기 때문에 정말 앞으로 한 1년 후에 여기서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합격생으로 인터뷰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겠습니다. 다들 열공하세요. 파이팅!
화이팅!